음, 한 원질만 하고 드라도 될 것 같은데 저는 패드를 할게요. 이제 아홉 시 원질 찌르기 오면 좀 위험해서 아홉 시 형님 원질만만 하시고 아홉 시님은 어차피 저는 질러 놔도 probe로 막는다 마인드라 저는 패드를 하겠습니다. 아, 우리 민우 아빠님도 어서 오시고요. 그래서 일단 없나 본데? 없구나. 어, 야, 상대 마침 선포네. 어, 붙었났네. 어, 드라 아빠 하다가 어, 한 시 먹는다 마인드? 여섯 시 매파 한번 하자. 이거 매파에도 괜찮아, 지금은. 이게 여섯 시가 지금 호박구 가스 빨리 갔잖아. 이거 테크 절대 빨리 못, 못 타. 매, 매파 해주면은. 저는 이제 원넥 하고 그 다음에 할게요. 일 개수로 하셔도 원개 사업드라 하다가 원개 드라. 아홉 시 먹으면 아홉 시는 이제 깨지니까 봐서 매파 좋고요. 칠은 보나마나 매파일 거야. 육이 팔로만 해놓고. 자, 드라 일단 제가 좀 빨리 탔죠, 생각보다 엄청. 자, 멀티도 빠르고 드라도 꽤 빠른 편이에요, 지금은. 우리 팀이랑 엄청 큰 차이는 안 날걸, 드라가? 멀티 있는 거 치고는. 자, 혹시 모를 포토러시 체크해볼까? 상대가 내 멀티를 모르나, 모르나, 근데? 음, 모르나 보네. 포토러시는 아니네요. 야, 근데 우리 상대는 다 구짜리만 나오냐, 생각해보니까. 전판도 상대 구짜리였는데 이번 판도 구짜리네. 근데 구짜리 상대로는 이렇게 멀티를 빨리 먹고 드라를 해주고 좀 잘 째줘야 돼. 그러니까 only 병력 위주로 가면은 후반에 불리해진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좀 부유하게 째면서 이게 부짜리한테 지는 경우는 보통 왜 지냐면은 헌터, 그러니까 팀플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병력을 뽕뽑기를 많이 해. 그러니까 투 게이트 하면서 막 삼 게이트 드라도 많이 하고 좀 요런 게 많단 말이죠. 그래서 좀 가난해서 나중에 결국엔 져. 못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멀티도 빨리빨리 한 템포씩 빨리 먹어줘야 돼요. 상대보다. 그러면 나중에 상대가 급해져. 부짜리여도. 혹시 모르니까 삼이랑 오는 제가 가볼게요. 가보고, 자, 이러면 상대가 구십 퍼센트 부짜리긴 한데 혹시 아닐 수도 있어서 겸사겸사 확인하고요. 어, 일 팩 비슷하만 어, 뻘처드랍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러면서 포지도 하나 해줍시다. 포지는 왜 하냐면은 혹시 모를 빠른 다크 때문에 이제 포토 하나씩 하고 공업도 돌릴 거야. 자, 이제 이러면서 트리플까지 먹어 그냥. 어. 불안 아홉 시엔 제가 몇 개 세워드릴게요. 두 개는 지원해주고. 자, 공업 돌려주고. 이러면서 이제 본포 하나 해주세요. 앞마당 토스 하나 해주고. 자, 이렇게. 어, 뻘쳐 나왔네. 자, 이거 막아줘. 들어가도 막아주고. 구는 우리 들어가 있어서 괜찮아. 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이거는. 어, 옵저버 타이, 타이밍 나이스 하죠? 어? 와! 어디 들어와, 씨발. 잘 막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근데? 네, 잘 막으셨고요. 괜찮아요. 프로 좀 털리긴 했는데, 이 정도 괜찮아. 와, 테란 잘하네. 센스가 좀 있는데? 센스 있게 하는구만. 아, 벌써 존나 빠르긴 하다. 스피드가. 벌써 존나 빠르네, 달리기. 자, 다음부터는 제가 한번 help 가드릴게요. 어, 좀 많이 가나요?
좀 불리한 것 같은데? 이러면은 드라 본진해주세요. 어, 나 혼자 센터 잡을게요 그냥. 옷만 센터로. 상대가 vulture 너무 잘 쌩까갖고 지금 전체적으로 내가 세워놓을게 드라 여기다가. 이거 상대 트리플까지 먹었을 것 같은데 토스도. 한시 길막하자. 나는 안 털리거든. 자, 잽시다. 이거는 제가 내가 잘 커야 될 것 같아. 네, 제가 잘 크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아홉 시 형님 피해가 크기 때문에 어, 그래도 한시 멀티 있는 게 좀 좋긴 하다잉. 다행히. 제가 후계 잔해까지 잘 쬐죠. 나름. 토스 멀티하고 있구나 이제. 어, 씨발. 좆됐다. 와, 근데 잘한다. 속셔에 벌처에 잘 흔드네. 와, 걔 존망했는데 우리 이거? 와, 게임 많이 져있다 이거 그러면. 와, probe 다 털렸어 한 부대. 왜 이럴 수가 있지? 아, 탱크도 쌓이고 있고. 이거 망했네 이거. 게임이 너무 불리한데 이러면? 드라벨이 다 깨져가지고. 씨. 잣됐다 씨. 어, 왜 이렇게 잘하냐 얘들? 와, 구 앞마당까지 치겠다 이러면. 아, 이거 드라 살려야 될 것 같은데? 드라 살리고 밖으로 막아줄게. 와, 진짜 개발리네 우리. 아, 나도 세력화가 다 깨져가지고 게이트가 안 늘어난다 이거.
아, 진짜 견제까지 또 오네, 이러고. 그냥 개념이, 개념이 또랑스급인데, 거의? 와, 씨. 걔 늘려야 돼. 아, 돈이 안 모인다. 너무 털려가지고, 씨. 계속 안 늘어나. 아, 씨발. 아, 다, 뭐야. 왜 안 보여, 화면. 아, 보인다. 희망은 아비터가 빠른 거 그거 하나야, 진짜, 이제. 유일한 희망? 자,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 이 아비터가 빠르다는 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템 너무 작게 뺏겼어. 아, 템 벌써 뺏겼어?
자, 가보자. 유일한 희망은 이거예요. 빠른 리콜. 자, 이걸로 command 깨주고. 자, command 두 개, 순식간에, 순식간에 두 개 다 깨봐. 자, 이러면 상대 멘탈 흔들어야 돼. 일곱 시 족밥 새끼가 털다가 역전당하겠네. 병신. 자, 멘탈 흔들어. 자, 솔직히 유리하진 않은데 아직도 멘탈 흔드는 거야. 자, 이거 탱크 못 오고 있죠? 이거 멘탈 흔들려서 지금. 이게 바로 멘탈 게임 StarCraft. 이게 바로 멘탈 공격이다. 자, 이제 이러면서 발질. 아, 질러 못 박는 이거 탱크 먹으러 갑시다. 이걸로. 자, 시간 벌어주고. 자, 사넥 복구하고 사넥. 또 잠깐 빼줄게요. 이거 잠깐 빼주고. 자, 이것도 잘 깼죠. 나이스 합니다. 좋아요. <laughs> 자, 이게 바로 멘탈 공격이다. 이 자식아 어때? 어? 어디 입을 털어 죽을라고. 어? 니네가 자리빨이지 뭐. 어디 입을 털고 있어. 일로와. 그것도 일로와. 하이루. 잡아주고. 아홉 시 견제하려고. 어, 견제해. 틀좀 먹으면 돼.
새끼가 어디서 입을 털고 있어, 씨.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 몰라? 왜 짝귀가 지- 귀가 하나 없겠어? 어? 어, 잠깐만, 좀 많네, 근데. 나 엘리전으로 가, 몰라. 짝귀가 귀엽은 이유를 몰라, 아직도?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야. 노노노노노노노. 그냥 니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aughs> 자. 와, 근데 개불리했네, 우리가. 솔직히 상대가 좀 잘했어.